자, 양귀마네요. 양귀마 선수 대 후수귀마입니다. 상대분은 북풍의 민낭님. 어우, 승률도 좋고요. 구단 대국도 많이 하셨죠. 그리고 이제 북풍회가 예전부터 오래된 클랜이에요. 클랜 이름인데 동호회 같은 건데 양귀마 고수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한번 대국을 해볼게요. 자, 정석으로 한번 대응해 보겠습니다. 차가 이제 마가 나오고 이제 차가 여기 붙겠다는 거죠. 자, 넘어가고 차가 여기 붙는 수는 아니네요. 자, 벽이 막혔으니까 지금은 못 때리는데, 근데 결국에는 이거 밀고서 밀게 되면 제가 잡으면 상으로 때린단 말이에요. 근데 만약에 지금 대응을 안 하면 밀었을 때 그때 가서 지키면 상대분이 이거 한번 더 밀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올라가서 미리 지킬게요. 지금은 뭐 잡힐 위험은 없는데 그래도 지키고 가겠습니다. 자, 미리 올려놔야겠죠. 그래야지만 나중에 대차했을 때 포가 빠졌을 때 미는 수가 안 될 거예요. 자, 대차 신청하고 갑니다. 자, 잡고요. 자, 포가 여기 올 수도 있고 뒤로 빠져서 이렇게 올 수도 있고, 그리고 나중에 포가 빠지면 이런 자리에 올 수 있어요. 이런 자리. 자, 저는 이 자리에 한번 붙어볼게요. 포가 여기 갔다가 이 농포전 할 수 있으니까 여기 가면 차가 빠져야 돼요. 그때 밀어서 여기 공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릴 거예요. 올리고 포가 오면은 뒤로 빠질 겁니다. 이렇게 빠질 거예요. 그러면 설령 밀어서 때린다 해도 포가 말을 지켜주는 형태죠. 이러면 포가 여기 붙을 수 있어요. 여기 붙고 나중에 뭐 때리면 포가 잡을 수도 있는데, 근데 이거 올려놨기 때문에 포로 나중에 잡는다고 해도 차가 뒤로 붙으면 못 도망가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놓고 갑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일단은 뭐 서로 나쁜 건 없어요. 근데 제 차가 지금 갇혀 있어서 못 나가니까 좀 답답하긴 하죠. 자, 올렸네요. 여기 붙일 수도 있다 요거죠. 이거 올렸을 때 싸움 안 하려고 이거 올리면 그때 대하면 졸로 잡았을 때 상이 여기 떠서 뭐 마달라고 할 수도 있고, 근데 지금 상대분은 차가 못 빠지니까 뭐 그거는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포가 여기 가려고 했더니만 이게 있네요. 한 칸 덜 빠질 걸 그랬어요. 밑으로 내려온 게 조금 그러네요. 한 칸 덜 빠졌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저는.
자, 일단 저도 한번 상 나가 보겠습니다. 붙이면은 올려서 대를 하고, 그죠? 올려 대하고 상 뒤로 빠질게요. 자, 이렇게 되면 상대분 포가 이런 데 가면 좋으니까 나중에 마가 좀 나와서 공격적으로 갈 수도 있어요. 마가 요런 데 나오고 포가 여기 가고, 마가 여기 나오면 이거 밀 수 있어요. 그죠? 그러니까 마가 나오면 저는 상이 빠져줘야 됩니다. 뭐 근데 그렇게 갈 수도 있고 그냥 형태 잡고 갈 수도 있고. 자, 상 빠져야죠. 원래 빠지려고 했던 상이니까. 원래 빠지려고 했던 상이니까 뒤로 빠져주고. 자, 나중에 상이 같이 뒤로 빠지거나, 그럴 수가 있네요. 여기가 조금 걸리네. 자, 일단 먼저 잡겠습니다. 상이 빠져서 이걸 걸 수도 있어요. 마가 뒤로 가도 포가 지켜주니까. 그것도 있고, 포가 이거 잡을 수도 있어요. 저는 이거 잡을까요? 근데 이거 잡으면 상이 뒤로 빠져서 여기를 잡을 거예요. 여기 빠져서. 상으로 요거 때리는 건 안 돼요. 왜 안 되냐? 때리고 포가 들어왔을 때 차가 잡으면 포가 씌우면 차가 잡혀요. 그래서 여기를 안 때리고 상이 뒤로 빠져서 마로 요거 걸고 포 뒤로 빠지면 포가 요 상 잡을 것 같아요. 아, 거기를 잡았어요? 차가 이거 못 잡습니다. 차가 잡으면 포가 씌우면 차가 죽어요. 그래 놓고 다시 들어간다. 자, 여기가 걸렸습니다. 저도. 마가 나가주면 좋은데, 나가게 되면은 얘가 뒤로 빠져서 걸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은 잡아도 돼요. 차가 옆으로 빠질 수가 있으니까. 여기 빠지는 게 선수긴 합니다. 선수. 포가 선수로 걸리니까. 그래놓고 포가 올 수도 있어요. 요 자리. 포가 올 것 같은데. 아, 이거 잘못 뒀나? 잘못된 느낌이 살짝 드네요.
이거는 마가 빠지면은 나가서 지키겠다는. 오. 자, 이거는 지금 포가 옆으로 넘어가도 차가 잡을 수 있다는 거죠? 좋네요. 자, 이거를 좀 멀리 봐줄 필요가 있어요. 자, 양득 당해주겠습니다. 양득 당해주고 갈 거예요. 뭐죠? 안 잡네요. 잡았을 때 이제 막아 나가는 거, 그것 때문에 안 잡으신 것 같은데. 그리고 이게 마가 이렇게 나가는 거, 이런 것들 때문에 일단은 이 라인을 차지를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이 뛰는 김을 마들이 못 나오게 하기 위해서. 근데 먼저 잡지는 않을 것 같고 왠지 마가 나올 것 같은 느낌이 있어요. 마가 나올 것 같은 느낌도 상당히 많이 드네요. 자, 지금 이렇게 붙인 상태에서 포가 넘어가면 차가 갈 곳이 없습니다. 물론 포로 차 잡으면 상대 포도 제 차를 잡을 수는 있어요. 그죠? 그래서 제가 두려고 하는 게 뭐냐, 만약에 마가 나오면 상이 뒤로 빠져서 얘를 걸어요. 얘를 걸었는데 얘가 잡는다? 포가 가서 씌워요. 차가 갈 데가 없어요. 근데 지금 보니까 포가 와서 같이 차를 거네요. 차가 피하면 상대 차가 여기 붙네요. 안 되는 수네요. 죄송합니다. 자, 일단 잡고요. 자, 걸었어요, 상을. 포가 씌우면 어떻게 되죠? 그냥 잡나요? 이거 잡으면 이거 잡고 마가 잡으면 상으로 포 잡나요? 아하, 힘들게 됐어요. 힘들게 됐어요. 뒤로 빠져서 지키겠습니다.
약간 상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포로 잡게끔 유도하는 거는 포가 넘어갔을 때 포가 찾아보면 이 포한테 차가 잡혀갖고 이 포를 돌아가게 하려고 한 건데 포가 다시 차를 씌우는 수가 있어서 안 된다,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자, 상대분은 지금 이거를 잡고는 싶을 거예요. 그죠? 점수가 저기니까. 자, 막아와서 면포 달라고 할 수 있네요. 자, 일단은 차를 걸어 보겠습니다. 뭐 지금 차 잡으면 상대포도 제 차를 잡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요, 아까 제가 차가 맨 밑으로 간 게 좀 안 좋았던 것 같아요. 한 칸 덜 갔어야 되는데. 차가 갈 곳이 이 끝자리 하나. 근데 끝자리 가면은 마가 당장 면포 오는 그 멱이 막혀요. 그죠? 그리고 요 자리 가면은 제 포가 다시 가서 또 차를 쫓을 수가 있어요. 아하, 역시 그렇게 잡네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실수예요. 실수. 자, 차가 가서 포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죠? 포하고 차가 동시에 걸렸죠. 차가 피하면 상으로 포 잡아도 되고 차가 지킬 수도 없고. 이거는 실수죠. 아까는 포로 차 먹으면 대차인데 지금처럼 차가 빠지면은 포한테 차가 걸리니까 차를 살려야 되잖아요. 차 살리면 이제 포가 공짜로 잡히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큰 실수 나오셨죠. 아, 그냥 공짜로 안 잡히고 차포대를 하겠다는 거죠. 차포대. 근데 여기가 걸렸잖아요. 일단은 나가요. 그럼 이 포가 돌아가야 되는데 이 자리 돌아가면 산길이에요. 지금 차가 이게 끼우면 두 개가 걸려요. 동시에. 마가 이렇게 들어오나요? 아하, 그 자리로 빠졌습니다. 그 자리로 빠졌어요. 자, 차가 가서 상 달라갑니다. 상 죽었어요. 상 왜 죽었어요? 들어가면 되잖아요. 아니죠. 들어가면 마로 때려요. 마가 잡으면 장군수에 사 못 내리고 포가 들어가도 차가 포 때리면 외통이에요. 이상 죽었습니다. 그냥 때려요. 공짜. 마가 잡으면 장군의 외통이에요. 자, 사를 내릴 수가 없어요. 산길이라. 포가 들어가도 차가 때리면 외통입니다. 그래서 상이 들어가면 안 돼요. 때리면 외통수입니다.
그래서 이게 항상 이게 장기를 둘 때 이 국모양을 위협하는 이 상, 요런 게 잠재적으로 굉장히 무서운 상이에요. 이 상 때문에 이 마가 이탈을 못합니다. 그래서 요런 것도 참고적으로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뭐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